어.
어.
아, 에미, 씨발. 자, 오늘 제가 배운 게 있어요. 깝치면 안 된다. 깝치지 말고 지나가 줍니다.
같이 가, 씨발!
야, 이 개새끼야!
같이 가!
야, 이 개병신아!
야!
깝치지 말, 깝치지 말랬잖아! 저기요.
에.
오. 사람 말이 말 같지 않아요?
살만해. 아, 살, 살만해.
제가 삼 초 전에 깝치지 말라 했죠?
아, 삽 줘봐. 삽 줘봐, 삽 줘봐. 잘 비추고 있어.
맞냐고. 사냥해, 이 새끼.
족밥 컷!
오! 나이스!
아, 잡았어.
뭔데? 야, 완전 모드 켜, 안전 모드 켜!
아. 어?
안전 모드 키라고, 이 씨발년아.
<laughs>
아이고.
사장 새끼.
야, 나 이상한 소리가 막 들려. 귀신이 쫓아온다, 씨발. 야, 나 귀신이 쫓아와! 아, 귀신이 쫓아온다고, 씨발! 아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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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 지성이 죽었냐?
아니?
뭐해? 어, 근처에서 활동인가?
뭐 죽었는데?
왜 죽었냐? 아니, 근데 아까 뭐가 존나 뛰는 소리가 들리긴 했어. 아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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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
왜 왜 왜 왜 왜? 뭐 때문에 그래? 뭐 때문에 그래?
어, 어, 무슨 이상한 소리가 들려. 아, 야, 더 빡치자.